안녕하세요. 늦은 시간에 저희 집 뒷산에 왔습니다. 와, <laughs> 맨발로 뒷산에 왔는데요. 요즘에는 뜨거운 낮에보다는 이렇게 어, 저녁이나 아니면 밤에 맨발 걷기 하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죠. 낮에는 정말 더워요. 원래는 팔월 십오일 광복절 지나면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바람이 불었었는데 요즘에는 밤에도 정말 열대야가 아, 끝나지 않아서 밤에 잠 자기도 힘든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늦은 시간에 저희 집 아파트 앞에 있는 그 공원에 흙 운동장이 있어요. 그 흙 운동장 밤에 한 시간 정도 맨발 걷기 하고, 그리고 집에 들어가서 샤워하고, 그리고 잠을 자게 되면 굉장히 숙면을 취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밤에 운동하는 거 굉장히 즐겨 하고 있습니다. 낮에는 짬짬이 시간 될 때마다 아이들과 숲체험 마치고 간단하게 그곳 조금 걷고요. 그리고 밤에 주로 운동하는 것 요즘 하고 있습니다. 음, 아이들과 체험하는데 정말 덥더라고요. 어, 제가 아이들 많이 만나는데요. 어, 어, 이어서 아이들을 몇 번을 만나야 돼요. 그렇게 수업을 하고 나면 제 몸이 굉장히 지치고 힘들어요. 땀을 엄청 많이 흘려서. 그런데 다행히 저는 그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체력을 단련해 왔잖아요. 꾸준히 걷고 맨발 걷고 그리고 오랜 시간 이렇게 음, 습관을 들여놓았기 때문에 그나마 이 더운 날에도 땀 그렇게 많이 흘리며 수업해도 건강 관리를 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꾸준한 반복, 그리고 그, 어, 반복적인 습관, 그리고 그 체력 관리, 이런 것을 해온 결과가 어, 지금 삶에서 그 결과를 누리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열심히 꾸준히 자기 자신을 관리해온 제 자신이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대견하고, 그리고 음, 칭찬받아 마땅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스스로 저 자신에게 어, 잘했어. 너는 항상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너를 사랑하고 있구나 하고 칭찬해 주죠. 자기 존중감, 자기 자신을 어떻게 느낄 것인가, 그것은 어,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를 어, 소중하다고 생각하고 존중하면서 긍정적인 자존감을 가지고 계신가요? 어, 아니면 자기 비하, 자기 열등감, 부족한 부분에 집중하셔서 자기 스스로에게 가장 많은 그런 비난과 비판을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지요? 어, 그 누구도 나 자신을 나만큼 사랑해 주는 사람은 없거든요. 나 스스로 내가 먼저 나를 아끼고 사랑해 주자고요.
매일매일 제가 강조하고 있죠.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소중하게 생각해주고 따뜻하게 느껴주고 사랑해주자고요. <laughs> 잘해도 사랑해주고 못해도 사랑해주어요. 그래야 내 자신감, 자존감이 핵 상승해서 어, 조금씩 조금씩 더 나은, 더 성장하는 내가 되어 갈 테니까요. 어, 우리 하루하루 그렇게 자기 자신을 온전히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살아보기로 해요. 여러분, 음, 제가 요즘에는 이렇게 늦은 시간 어, 산이나 그리고 저희 집 앞에 공원을 걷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옛날에 들을 수 없는 소리가 있어요. 옛날에는 매미소리, 새소리를 많이 들었는데 요즘에는 또 가을이 다가오니까 그 풀벌레 소리, 여치 소리, 귀뚜라미 소리 이런 풀벌레 소리들이 참 많이 들려요. 그 풀벌레 소리를 들으면 음, 엄청 정감이 가고 어, 마음이 참 편안해지고 좋은 것 같아요. 자연은 언제나 어느 순간에나 그 계절마다 다양한 요소로 우리를 편안하게 해주고 그리고 우리를 위로해주고 치유해주고 그리고 보듬어주는 위대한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연은 매일매일 와도 지겹지가 않아요. 왜일까요? 원래 우리 <laughs> 마음의 고향이 자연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 풍성한 자연 속에서 하루에 한 번쯤은 여러분도 한번 푹 안기어서 어머니 품처럼 자연의 품에 안기어서 그 치유받고 힐링받고 그리고 사랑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연 이렇게 발, 발이 흙과 연결되는 순간 지구 어머니의 사랑을 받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자연의 신발을 신는 순간, 흙이라는 신발을 신는 순간 어, <laughs> 발이 해방감을 느끼고 그리고 어, 자유로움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무더운 여름날 여러분 여름 보내시느냐고 굉장히 애쓰고 있으신데요. 음, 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 또 선선한 바람이 부는 가을이 오겠죠. 우리 음, 조금만 더 힘내서 이 무더운 여름을 어, 잘 이겨내기로 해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숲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인사를 드려봅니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나를 정말로 사랑한다. 나는 내가 소중하다고 언제나 느낀다. 나는 나를 따뜻하게 느껴준다. 여러분, 여러분도 그 자신과 사랑에 빠져보세요. 어, 여러분의 가장 친한 친구는 자기 자신이고요. 여러분의 가장 어, 고마운 벗은 바로 자신이래요. 자기 사랑에 빠지시기를 또 한번 이렇게 추천드려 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